안녕하세요. 더뉴스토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수원 세류동에 있는 신축 분양빌라입니다. 먼저 주방입니다. 주방에는 비스포크 김치 냉장고가 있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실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까지 기역자 주방이고요. 3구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기준 방향은 남향입니다. 현재 촬영하고 있는 곳이 2층인데 올라갈수록 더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남향입니다. 거실 천장에는 에어컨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기준 방향은 남향입니다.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창문이 있어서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자, 이곳은 안방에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 네, 이렇게 일자 드레스룸이 있고 드레스룸 안에 창문이 있습니다. 습기나 아니면은 환기에 아주 유용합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곳에도 역시 붙박이 옷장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거실 기준 그리고 안방 기준 방향이 남향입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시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곳은 전부 바닥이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 대리석을 선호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